공공데이터 청년 인턴십은 데이터에 관심이 있는 우리 청년들에게 일 경험의 기회를 주고요. 관련된 여러 교육들을 시키게 되는데요. 그래서 데이터에 관련된 역량도 향상시켜서 이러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는 목적성이 하나가 있고요. 두 번째로는 공공기관들이 보유하고 있는 데이터를 개방을 좀 많이 하고 그 품질 높은 데이터가 개방될 수 있도록 그런 관련된 업무들을 경험하면서 지원해주는 볼 수 있겠습니다.
교통안전시설물 설치 현황을 파악하고 QGIS 작업상에 구현하는 업무를 수행했습니다. 기관 담당자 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세심한 배려 덕분에 업무를 빠르게 습득할 수 있었고 팀원들과 좋은 시너지를 낸 결과 덕에 이렇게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외에도 매달 청년 인턴에서 주관하는 상시교육, 멘토링, 해커톤, 취업 컨설팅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한 덕에 우수 인턴으로 이어지는 결과를 받게 된 것 같습니다.
공공데이터 청년 인턴을 통해서 이제 데이터를 활용한 많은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많은 인턴분들과 함께 우수 인턴으로 선정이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다고 생각합니다.